안녕하세요. 팬아트장이 팬장입니다. 오늘은 상현의 이 도우마를 그려봤습니다. 도우마는 그릴까 말까 하다가 요청이 많아서 그려봤어요. 그리면서 대략적인 도우마의 내용을 말할 예정인데 스포이니 민감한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. 이름 DOUMA, 십이귀월 중 두 번째로 강한 상현의 이 오니이며 늘 여유로우며 능글맞은 성격으로 동료 중 도우마를 좋아하는 애는 없는 걸로 기억해요. 도우마는 인간 시절부터 타인의 감정을 읽을 수 없는 싸패인데 내심 감정이 없다는 걸 타인에게 들키기 싫었는지 일부러 다양한 감정을 보이려고 연기합니다. 도우마의 감정 연기를 카나에가 꼬집어주자 정색하는 듯 표정도 지었었죠. 무튼 천성이 이렇다 보니 오니가 천직인 것 마냥 수많은 인간들을 잡아먹었고 그 강한 아카자를 제치고 상현의 이까지 자리 잡습니다. 도우마가 사용하는 혈기술은 타 오니들 중에서도 가장 마법같은 기술인데 바로 얼음과 냉기를 사용합니다. 공기 중에 냉기를 뿌려 귀살대원들에게 치명적인 호흡을 방해한다던가 얼음 자체로 인공생명체를 만들어 공격한다던가 뭐 엘사 저리 가라 얼음 능력자입니다. 하지만 결국 시노부를 먹은 게 탈나서 황천길 가죠. 여러분은 도우마를 좋아하시나요? 저는 시노부를 죽인 애기 때문에 도우마를 썩 좋아하진 않습니다. 그래도 그림은 열심히 그렸습니다. 다른 도우마의 눈동자를 표현해봤고 얼음을 사용하는 능력으로 최대한 표현해봤어요. 어떤가요? 무튼 그림은 대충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영상 효과를 입힌 모습으로 보겠습니다. 영상은 총 여덟 가지 버전을 준비했습니다. 벌써 유월도 거의 다 지나갔네요. 일이 바쁘다 보니 예전처럼 그림과 영상을 자주 못 올리고 있는데 뭐 어쩌겠어요. 더 노력해야죠. 여러분의 하루가 평안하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이상 팬아트장이 팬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